어느 한 산골 초등학교의 아주 특별한 이 졸업 앨범을 여러분께 <laughs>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진짜 제가 좋아했던 프로그램이거든요. 화제 집중.
화제 집중. 예.
가을 운동회 때는 정말 젖먹던 힘을 다해 뛰었다. 운동장을 오리걸음으로 돌았지만 여름 극기 훈련의 경험도 잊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신나게 춤을 추었던 수학여행의 밤. 이 모든 기억을 영원히 간직할 순 없을까?
졸업 앨범이 영상이에요?
1999년 방송을 통해 소개된 한 학교의 사연.
내일 모레면 이 모든 기억들은 추억의 이름으로 졸업앨범에서나 볼 수 있을 것이다. 이게 바로 백봉초등학교 올해 졸업앨범이다.
어? CD가요?
요즘 CD 모르는 아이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CD.
그렇겠죠.
나는 백봉초등학교에 다니는 배상호야. 일명 영만이라고도 불러.
저희 장래희망은 세계에서 제일 가는 똑똑이 아나운서가 되는 것입니다.
와.
아이고.
와.
지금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거를.
도대체 백봉초등학교는 왜 졸업앨범을 CD로 만들었을까?
그러게요.
앨범 업체는 졸업생이 적으면 돈이 안 된다며 작년까지 만들던 앨범 제작을 거절했던 것.
아하.
이후 학생 수가 줄면서 폐교 위기에 몰렸던 학교.
아이고야.
한 해만 더 있으면 폐기가 된다 이렇게 결정이 났어요, 이 교육청에서.
23년이 지난 지금 백봉초등학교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른 아침 누군가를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위험하니까 아주 잘 지켜야 돼, 애들. 9시 한 반까지.
캄프 차들이 그렇게.
네, 큰 차들.
많이 댕기고.
저 멀리 등교하는 아이들이 보입니다.
오.
아, 그러니까 아이들을 기다리셨던 거예요.
그러네요.
뭐, 이름도 다 아는 것 같은데. 교장 선생님이신가?
안녕, 삼둥이 안녕. 1번 누구야, 1번? 1번 누구더라? 1번. 3번. 3번 여기 있다. 2번. 다 알지?
쌍둥이 얼굴도 구분하고 선생님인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애들이 코로나 걸렸어갖고 이제 저기 등교하네. 고생 많이 했어.
아이들을 바라보는 눈에서 꿀이 떨어지는 이 남자. 대체 누굴까요?